통일체고 유기체이기 때문에 긴밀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절대로 어느 것 하나 허투루 생각해서는 안 되거든요. 근데 어떤 교육이라든가 문화라든가 이런 것들이 사실 나한테 맞춰져서 나온 게 결코 아니잖아요. 그래서 자신의 소리를 들어야 하는, 들어야 하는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도, 내 몸의 소리를 들어야 하는 이유 중에 하나도 사실 그런 거거든요. 주변의 환경들은 자본과 결탁된 결과값들이 너무나 많거든요. 또 그것을 위해서 생산되거나 이렇게 말하자면 배치된 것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내 몸의 소리, 어, 내 마음의 소리를 들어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그런 거라는 거죠. 음. 자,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인사를 하러 우리 테이블로 온 주방장이 지나치게 뚱뚱했기 때문이다. 그가 만든 음식을 먹으면 그와 똑같은 체형이 되는 것은 아닌지 두려워졌다. 어느 날 헬스장에 등록하려고 견학을 간 적이 있다. 입회금이 비싸고 무척 호화스러운 시설이었다. 하지만 그곳에서 운동을 하고 있는 회원들을 보고 나니 등록할 마음이 싹 사라졌다. 레스토랑에서 본 주방장과 같은 이유다. 단골 회원들은 언뜻 보기에도 늙어 보이고 아랫배가 나와 있었기 때문이다. 이 헬스장에 등록하면 나도 그들과 같은 체형이 되는 것은 아닌지 두렵기 때문이다. 우리 집안은 사 대째 의사 집안이다. 조부는 오십이 세, 아버지는 육십이 세 심근경색으로 쓰러졌다. 사십 대였을 때 나는 굉장한 비만이었다. 이러다 나도 심근경색으로 쓰러지는 것은 아닐까 두려웠기에 서점에 건강서를 사러 갔다. 하지만 어떤 책도 살 마음이 들지 않았다. 기, 그 이유 역시 앞에 이야기와 마찬가지. 건강서의 저자가 모두 나이 들어 보였기 때문이다. 그 책이 적혀있는 건 건강법 실천하면 나도 그들처럼 나이 들어 보이는 겉모습이 되는 것은 아닐까 두려웠다. 탈모를 고치러 간 병원의 의사가 머리가 벗겨져 있으면 절대 신용할 수 없다. 이와 마찬가지로 비만 클리닉에 갔는데 담당 의사가 뚱뚱하면 다닐 마음이 들지 않을 것이다. 여러분은 어떤 상태가 건강하다고 생각하는가? 병에 걸리지 않고 검사, 결, 검사 결과가 정상치로 나오면 건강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은데 그것은 내면에 잠재된 병이 아직 겉으로 드러나지 않은 것뿐이다. 배에 지방이 많으면 혈관 속에도 지방이 둘러붙어 있을 것이다. 피부에 주름이나 기미가 가득하면 뇌와 내장도 몹시 녹슬어 있을 것이다. 즉 외관은 건강 상태의 발로이다. 내가 주장하는 건강법은 건강한 노인을 만드는 것에 그치지 않는다. 내면의 건강이 겉으로 드러나 젊고 아름다워지기를 바란다. 그 최종 목표는 피부가 매끈하고 허리가 잘록한 상태다. 이를 위한 효과적인 방법이 공복, 완전식품, 수면 이 세 가지이다. 그래서 첫째, 일일 일식 또는 일즙 일채. 채소는 잎채, 껍질채, 뿌리채.
곡물은 도정하지 않고 먹는다. 제가 솔직히 생선이 언급됐었는데 생선은 좀 어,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후쿠시마 원전 이후로 저는 절대로 이제는 해산물은 믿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해산물을 저도 물론 해산물 좋아합니다. 조개 좋아하죠. 낙지 좋아합니다. 문어 좋아하고 오징어도 좋아합니다. 그러나 어, 후쿠시마 원전 이후로 싹 끊었어요, 제가. <laughs> 그리고 안타까운 건 지금 어제도 자연드림이나 이런 데서 보니까 무슨 뭐 세일한다고 이렇게 나왔더라고요. 근데 다 그게 육류에 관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거는 멈췄습니다. 육류랑 생선. 그래서 안 사, 안 사 먹어요. 그런 거 절대로. 그 다음에 세 번째, 수면은 밤 열 시부터 새벽 두 시까지 골든타임을 포함하도록 한다. 이 세 가지 조건을 따르면 젊고 건강하고 아름다운 몸을 얻을 수 있다. 기대해도 좋다. 나구모 요시노리. 이렇게 쓰여 있습니다. 안타깝게도 아까 그 뭐 용인 확진, 확진자를 뭐 경로 파악을 해서 뭐 알려드리겠습니다. 공지사항이 있어가지고 이 녹음된 게 중간에 끊겨졌어요. 근데 이제 다시 녹음하진 않고 그 두 개를 녹음해서 다시 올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활기찬 하루 되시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무엇을 먹을까 고민하지 마시고 무엇을 먹지 않을까를 고민하시고 뱃속에 꼬르륵 울리는 그 소리를 즐기세요. 그 꼬르륵 소리는 와, 내가 젊음의 세포, 재생하는 세포들, 재생세포들이 뽀글뽀글뽀글뽀글 일어나고 있구나. 와, 아, 와, 신난다. 즐겁다. 행복하다. 나는 지금 젊어지고 있다. 일 년이 젊어지고 있다. 십 년이 젊어지고 있다. 자꾸 이미그레이션, 아, imagination. 그러니까 그림을 그리세요. 그러시면 절대로 이게 음, 힘들지 않아요. 행복하지. 여러분 오늘도 행복하세요.